야훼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나이다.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하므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야훼여, 내가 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주께 부르짖었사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증거들을 지키리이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랐사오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에 눈을 떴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 소리를 들으소서. 야훼여, 주의 규례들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사오니 그들은 주의 법에서 머니이다.
야훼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주의 모든 계명들은 진리니이다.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나의 고난을 보시고 나를 건지소서. 내가 주의 율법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주께서 나를 변호하시고 나를 구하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리소서.
구원이 악인들에게서 멀어짐은 그들을, 그들이 주의 율례들을 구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야훼여, 주의 긍휼이 많으오니 주의 규례들에 따라 나를 살리소서.
나를 핍박하는 자들과 나의 대적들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는 거짓된 자들을 내가 보고 슬퍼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랑함을 보옵소서. 야훼여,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리소서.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이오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고관들이 거짓으로 나를 핍박하오나 나의 마음은 주의 말씀만 경외하나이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내가 하루 일곱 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그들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라, 없음이니이다.
야훼여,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주의 계명들을 행하였나이다.
내 영혼이 주의 증거들을 지켰사오며 내가 이를 지극히 사랑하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과 증거들을 지켰사오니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야훼여, 나의 부르짖음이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깨닫게 하소서.
나의 간구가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고 주의 말씀대로 나를 건지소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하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를 택하였사오니 주의 손이 항상 나의 도움이 되게 하소서.
야훼여, 내가 주의 구원을 사모하였사오며 주의 율법을 즐거워하나이다.
내 영혼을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의 규례들이 나를 돕게 하소서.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들을 잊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아멘.